패션위크도 BTS 효과, 방탄소년단 오백육십억 가치 창출. 디스패치는 이명주 기자, 방탄소년단이 글로벌 패션계에서 영향력을 입증했다. 방탄소년단은 이천이십육 봄, 여름 컬렉션 S, S 컬렉션스 시즌을 맞아 미국 뉴욕, 이탈리아 밀라노, 프랑스 파리 등 주요 패션위크에 참석했다. 세계적인 브랜드쇼에 초청받았다. 알엠 보테가 베네타, 진은 구찌, 지민이 디올, 뷔가 셀린느, 정국이 캘빈 클라인 앰버서더로 활약 중이다. 인플루언서 마케팅 플랫폼 레프티 보고서에 따르면 이들은 이번 패션위크 기간 내 삼천구백이십육만 달러, 약 오백육십억 원, 미디어 가치, 이엠브이를 냈다. 레프티 이엠브이는 에스엔에스 도달 범위, 참여도, 브랜드 노출 효과 등을 분석해 비용으로 환산한 지표다. 특정인 영향력을 평가하는 척도로 사용된다. 진과 알엠이 밀라노 패션위크 톱 인플루언서 이 위와 육 위에 이름을 올렸다. 뷔와 지민은 파리 패션위크 톱 인플루언서 삼 위, 십 위에 자리했다. 정국은 캘빈 클라인 쇼 참석만으로 칠백사십사만 달러, 약 백육억 원 규모 이엠브이를 창출한 걸로 나왔다. 해당 브랜드 전체 미디어 가치의 삼십 퍼센트에 달한다. 온클루시브 조사 결과 역시 멤버들 화제성을 증명했다. 진과 알엠, 지민이 각 패션위크 기간 동안 에스엔에스에서 최다 언급된 인물 상위권에 들었다. 제이홉의 경우 지난 일월 루이비통 앰버서더로 이천이십오 가을, 겨울, A, W 컬렉션에 참석한 바 있다. 육백육십팔만 달러, 약 구십오억 원, 이엠브이 효과를 낳았다. 소속사 측은 방탄소년단이 음악을 넘어 패션, 문화 전반에 영향력을 행사했다. 글로벌 트렌드를 선도하는 존재로 자리매김했다고 자평했다. 한편 방탄소년단은 내년 봄 컴백을 목표로 신보 작업 중이다. 대규모 월드투어도 병행한다.